안녕하세요. 사고력 공부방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자음자 기역부터 히읗까지 모음 오와 받침 기역, 니은, 디귿을 붙이면 어떤 소리와 글자가 나오는지 함께 배워볼 거예요. 또박또박 따라 읽어보며 정확한 음가를 익혀봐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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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회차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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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 고윽 고윽 곡 공 고은 고은 곤 곧 고읃 고읃 곧 농 노윽 노윽 노 논 노은 노은 논 논 노읃 노은 놋 독도 윽도 윽 독 돈도 은 도은 돈 돋도 읃 도읃 돗 록 로 윽 로윽 록 론 록은 로은 론 롯 로 읃 로읃 롯 목 모음 모응 모 몸 모은 모은 몬 몸 모읃 모읃 못 복 보윽 보윽 복 본 보은 보은 본 봇 보읃 보읃 봇 속 소 윽 소윽 속 손 소은 소은 손 솥 소읃 소읃 솥 옥 오윽 오윽 옥 온 오은 오은 온 옷 오읃 오읃 옷 족 조윽 조윽 족 존 조은 조은 존 좆 조읃 조읃 좆 촉 초 윽 초윽 촉 촌 초은 초은 촌 초 초읃 초읃 촛 콕 코윽 코윽 콕 콩 코은 코은 콘 콧 코읃 코읃 콧 톡 토윽 토윽 톡 톤 토은 토은 톤 토 토읃 토읃 톳 폭 포윽 포윽 폭 폰 포은 포은 폰 포 포읃 포읃 포 혹 호윽 호윽 혹 혼 호은 호은 혼 호토 읃 호읃 톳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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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회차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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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 고윽 고윽 곡 공 고은 고은 곤 곧 고읃 고읃 곧 농 노윽 노윽 노 논 노은 노은 논 논 노읃 노은 놋 독도 윽도 윽 독 돈도 은 도은 돈 돋도 읃 도읃 돗 록 로 윽 로윽 록 론 록은 로은 론 롯 로 읃 로읃 롯 목 모음 모응 모 몸 모은 모은 몬 몸 모읃 모읃 못 복 보윽 보윽 복 본 보은 보은 본 봇 보읃 보읃 봇 속 소 윽 소윽 속 손 소은 소은 손 솥 소읃 소읃 솥 옥 오윽 오윽 옥 온 오은 오은 온 옷 오읃 오읃 옷 족 조윽 조윽 족 존 조은 조은 존 좆 조읃 조읃 좆 촉 초 윽 초윽 촉 촌 초은 초은 촌 초초읃 초, 촛, 코, 코, 윽, 코, 콕, 콩, 코은, 코은, 콘, 콧, 코읃, 코웃, 콧, 톡, 토, 윽, 토, 톡, 톤, 토, 은, 토은, 톤, 토, 토, 으, 토, 톳, 폭, 포, 윽, 포, 폭, 폰, 포은, 포은, 폰, 포, 포, 읃, 포, 폿, 호코, 윽, 호윽, 혹, 혼호, 은, 호은, 혼, 호토, 읃, 호웃, 톳. 오늘은 받침 기역, 니은, 디귿이 들어간 오 모음 낱말들을 연습해 보았어요. 받침이 바뀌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소리 내어 따라 읽으면서 잘 배웠죠? 헷갈릴 땐 이 영상을 다시 틀고 또박또박 소리 내어 복습해 보세요. 사고력 공부방 선생님이었습니다. 안녕.